어, 저희 트위니는 자율주행 로봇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혹시 저희 회사에 대해서 아시는 분 계실까요? 아, 네. 예상만큼 네, 많지 않으시네요. 아, 그래도 분명히 물류 로봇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신 분도 있으실 것 같고요. 어, 어떻게 보면 어, 잘 모르시는 분이라서 더 재밌게 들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제가 보통은 음, 물류 관련된 전시회나 설명회나 컨퍼런스 이런 데서 저희 로봇을 발표를 하는데 굉장히 깊게 발표를 합니다. 오늘은 어, 예상했던 것보다 더 저희를 잘 모르시긴 하는데 어, 거기 그런 거를 좀 예상을 했어요. 그래서 조금 얇게 넓게 자료를 가져와 봤습니다. 저희 회사에 대해서 소개를 먼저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어떤 맨 땅에 헤딩을 하고 있는지, 어떤 고생을 하면서 물류 현장을 새롭게 만들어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 규모를 보고 좀 깜짝 놀라세요. 어, 생각보다 크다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로봇을 만드는 상장도 되지 않은 아직 작은 회사인데 지금 어, 올해 사월 기준으로 백사십칠 명이 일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 세워진 회사입니다. 굉장히 오래된 회사인데 로봇 회사 돈을 잘 벌고 있을까요? <laughs> 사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희는 자율주행 로봇을 하는 회사로 만들어지긴 했었는데 사실 시장이 열린 지가 정말 오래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이 고생을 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율주행 기술로 수고를 덜고 여유를 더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회사의 이름이 트위니인 이유는 대표들이 쌍둥이에요. 어, 요걸 보고 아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있으신데요. 굉장히 좀 스타성이 있습니다. <laughs> 굉장히 좀 재밌어요. 어, 둘이 똑같이 생겼는데 저는 구분을 하는데 구분을 못하는 직원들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천홍석 대표가 기술을 맡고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천영석 대표는 경영을 맡고 있습니다. 똑같이 생겼는데 하는 분야가 너무 다르고 성격도 정말 달라요. 어, 그리고 어, 그 기술을 담당하고 있는 천홍석 대표가 사업에 관심이 많다 보니 박사과정을 십이 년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전에 있으면서 그 밑에 있는 박사 후배들, 석박사 후배들을 싹 끌고 나와서 회사를 만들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 굉장히 자랑스러워하는 건데요. 이런 인력 풀을 가진 회사가 거의 없을 거예요. 대기업에서도 한 백오십 명 되면 한 팀 정도 될까요? 그런데 그 중에서 이렇게 많은 좋은 인력을 보유한 대기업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정말 이 그 로봇 시장이 열린 지가 얼마 되지 않았고 이 친구들이 정말 젊음을 바쳐가면서 맨 땅에 헤딩을 하면서 어, 사업을 해가고 있다는 겁니다. <laughs> 네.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특허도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똑똑한 젊은이들이 무엇을 해내고 있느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좋은 기술을 개발을 했고요. 자율주행 로봇 하면 자기 위치를 잘 찾아야 합니다. 자기 위치를 몰라요. 눈 감고 있다가 우리가 망망대해에서 눈을 딱 떴을 때 동서남북이 어딘지도 모르는데요. 그런 일들을 로봇이 계속 겪게 됩니다. 저희는 자기 위치 추정에 있어서는 전 세계 기술, 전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요. 어, 일반적으로 보이시는 그 식당에 가거나 어, 굉장히 그 심플한 환경에서 로봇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런 로봇과는 다른 굉장히 복잡한 공간에서 다닐 수 있는 로봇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떠한 장비도 붙이지 않고 로봇만 갖다 놓으면 길을 찾아갈 수 있어요. 저희는 쓰리디 라이다를 쓰고 있는데요. 쓰리디 라이다는 뭐 자동차에 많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익숙들 하시죠. 투디 라이다와 쓰리디 라이다의 데이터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뭐 음, 식당 같은 곳은 굉장히 정돈되고 사람도 별로 없고 굉장히 단순한 환경이에요. 그래서 투디 라이다만으로도 가능하지만 저희는 쓰리디 라이다를 써서 정말 복잡한 곳을 가자고 하고 있습니다. 기술력으로 어, 중국산이나 저가의 로봇들이 넘을 수 없는 그런 장벽을 저희가 스스로 만들어내고 그 안에서 저희가 어, 가치를 창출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사업 분야가 물류자동화, 그리고 공장 자동화, 그리고 딜리버리 사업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저희가 집중하고 있는 것이 물류자동화 사업이고요. 그래서 최근에 전시회 중에서도 물류자동화에 관련된 전시회들, 컨퍼런스들 이런 데 다니면서 저희가 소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따가 말씀 다시 드리겠지만 정말 일, 이 년 안에 세상이 많이 바-, 변했고요. 로봇을 신기한 것이 아니라 아, 이걸 내가 도입해서 사용하겠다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솔루션을 어, 좀 더 깊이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로봇 회사에 다닌다 그러면 하이테크 회사이기 때문에 뭔가 앉아가지고 고급스럽게 일을 할 것 같지만 사실 저의 가장 주된 업무는 물류센터를 돌아다니는 겁니다. <laughs> 작년, 재작년 한 이, 삼 년 동안에 삼백 개 이상의 물류센터들을 돌아다녔고요. 보통은, 어, 산골에 가 있어요. 그래서 어, 경기도 이천에 정말 물류센터들이 많고 저희 고객사들도 많이 분포를 하고 있는데 이천 중에서도 좀 산골로 들어가거나 용인 어디 끝자락, 포천, 굉장히 그 전국 방방곡곡에서 사람들이 많이 가지 않을 만한 그런 곳에 숨어있는 물류센터들을 다 돌아다녀 봤습니다. 그래서 고객사들의 이야기를 들었고요. 어떤 이야기들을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매스컴을 통해서 많이 이야기를 들으셨을 텐데요.
우리가 인구가 많이 줄고 있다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정말 물류센터에서 사람이 너무 없고 구하기가 어렵고 정말 너무 힘듭니다. 노동력 부족은 모든 사람들이 입을 모아서 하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이 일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직원 이탈이 너무 심각합니다. 어려워서 피하고, 그래서 당근마켓 이런 데 보면 광고 제일 많이 뜨는 게 물류센터에서 일하실 분 이런 것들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지금 물류 강국이 되고 가고 있잖아요. 사람들의 기대 수준은 높아져 가고 있고, 그래서 사람은 너무너무 피고, 필요합니다. 어, 작년만 해도 어, 알오아이 따시, 따지시는 분들 백 퍼센트였어요. 근데 최근에 저희가 만나본 그 물류센터 센터장님이나 다른 높은 분들 말씀 들어보면 알오아이 너무 중요하다. 하지만 지금 이건 무조건 해야 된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물류센터 중에서도 저희 로봇이 어디에 쓰이면 가장 좋을까라고 고민을 많이 했고요. 그중에 집중한 곳이 오더 피킹입니다. 이 용어 잠깐 설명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쿠팡에서 보통 비누 두 개, 칫솔 하나, 어, 샴푸 하나 뭐 이렇게 시키죠. 그러면 굉장히 자동화돼서 막 움직일 것 같은데 사실 그러한 어, 메가센터 이런 곳에서는 자동화해서 완전 자동으로 움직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카트를 끌고 다니면서 rack과 rack 사이를 사람이 걸어 다녀요. 이만 보는 기본이고요. 정말 너무너무 힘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것이 사람이 이 어, 사람이 돌아다니는 이 동선을 최소화해주고 손에 이 카트를 밀고 다니고 동그라미 치고 다니고 굉장히 이런 수작업들이 많거든요. 이 작업들을 좀 편리하게 해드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게 저와 저희 직원들이 직접 찍어온 건데요. 이게 어디 중소기업에 아니면 막 굉장히 작은 물류센터의 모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름만 들으면 아는 그런 큰 어, 기업들의 물류센터의 모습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완전 자동화된 센터, 그런 곳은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런 곳들은 어, 전체 음, 물류센터가 굉장히 많은데 그중에 한 구십칠 퍼센트는 이런 식으로 운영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카트를 밀고 있는데요. 종류도 정말 다양해요. 그런데 제일 왼쪽에 있는 저 그 카트는 제가 직접 밀어봤거든요. 엄청 무겁고요. 동선도 정말 길어요. 그리고 눈도 잘 안 보이는데 이거를 동그라미를 계속 해야 됩니다. 피디에이라도 들고 다닐 것 같았는데 피디에이도 안 들고 다니고요. 대부분은 저렇게 종이로 뽑아서 어, 하나 놓고 동그라미 치고 이렇게 확인을 합니다. 너무 고생들을 많이 하고 계셨고, 그리고 저 그 파란 바구니 드신 분은 그 어, 코스메틱 화장품 피킹하시는 중인데요. 한 사람이 시킨 것을 가지고 한 사람이 그거, 어, 한 명의 주문을 하나 담고 돌고 와서 다음 거 돌고 정말 비효율적으로 일을 하고 계셨습니다. 너무 어렵게들 일하고 계시는 현장이었고요. 그래서 저희는 피킹에 집중을 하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조사해 본 바에 의하면 창고 비용의 오십오 퍼센트가 오더 피킹에서 그 비용이 발생한다는 그런 조사 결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구십오 퍼센트의 이동은 로봇이 하자. 사람은 정해진 공간에서 조금만 움직이게 하고 편리를 하, 편리하도록 도와드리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저희 솔루션을 만들었습니다. 로봇은 이렇게 생겼어요. 유튜브에도 되게 많이 올라가 있거든요. 그런데 못 보셨죠? <laughs> 저희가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류 로봇 제일 처음에 저희가 만들었던 것은 제일 위에 그 회색 바구니 저런 통으로 만들었었고요. 그런데 물류센터 삼백 개를 다니다 보니까 각각의 물성도 다르고 어, 종류가 굉장히 다양했어요. 그래서 그때마다 뒤를 customize해서 어, 바구니를 계속 달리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강아지 사료, 고양이 용품 이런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곧바로 저희가 뒤에 대차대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부피를 크게 해서 금방금방 나를 수 있는 이런 것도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백육십 명, 아, 지금 백, 대략 한 백사십 명, 백오십 명 정도 되는 인원들이 일을 하고 있는데, 아, 로봇 하나 만드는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정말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솔루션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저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갑니다. 로봇 본체에 대한 하드웨어 기술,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로봇을 제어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기술, 관리자 프로그램, 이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시나리오도 여러 개가 있는데요. 지금 물류 쪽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간략하게 그냥 넘어가기로 하겠습니다. 어떻게 피킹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동선을 줄여주고 노력을 좀 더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저희가 직접 다 개발을 합니다. 화면도, 화면을 보시면 좀 쉬울 수 있어요. 이런 거는 그냥 좀 직관적으로 아실 수 있지 않을까요? 왼쪽 화면을 보시면요. 저 옷을 피킹하러 가야 되는 거예요. 밑에 에이 공오 다시 공삼 다시 사십칠 번이라는 건 그 위치를 얘기하, 얘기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하고 있느냐? 아까 보셨던 테이블 있었죠. 손에 들고 다니는 종이 테이블에 그 위치가 써 있고요. 그거를 사람이 찾아가서 어, 위치가 맞네 하고 거기서 물건을 찾아서 넣어야 됩니다. 그림도 없어요. 그래서 옷 피킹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정말 문제가 되는데요. 저희 로봇에서는 그림을 딱 띄워줘요. 그리고 로봇이 그 위치에 가서 딱 서요. 그래서 그 위치에 가서 옷을 보고서 집어 넣으면 일이 끝납니다. 이렇게 하는 솔루션이 하나 있고요. 시나리오 하나 다르게 하면 어, 제가 모나미 펜을 저도 주문을 했고 다른 사람도 주문을 했고 이 사람도 세 명이 주문을 했어요. 그럴 경우에 이 로봇이 제 앞에 서면 모나미 로, 볼펜이라는 걸 알고 있으면 아, 여기다 세 개 넣고 여기 하나 넣고 두 개 넣으면 되는 겁니다. 아, 완료됐구나 하고서 완료 버튼을 누르면 다음 거 피킹하러 갑니다. 정말 심플해요.
제가 말씀은 심플하게 드렸지만 복잡하게 쓰여집니다. 저희 하드웨어는 소프트웨어만 얹으면 다 바꿔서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로봇을 집어넣고 물류센터에서 구간을 나눠서 어떨 때는 이렇게, 지금 시나리오가 아까 그림에서 두 가지였는데요. 이쪽에서는 A 시나리오, 이쪽에서는 B 시나리오로 쓸 수가 있고요. 차수에 따라서 피킹을 어, 일 차, 일 차로 한번 피킹을 돌 때, 이 차로 피킹을 돌 때 시나리오를 바꿔서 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첫 번째 나와 있는 기존 물류센터 그대로 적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보통 지금 메가센터를 구축한다 하면 어, 정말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요. 보통 지금 에이지브이와 에이엠알을 구분하시는 것도 어려워하시는데 혹시 에이지브이, AMR 아시는 분 차이점? 아, 네, 감사합니다. 에이지브이와 에이엠알부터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아, 너무 깊어지네요. 근데 음, 에이엠알은 저희 로봇 같은 아무것도 붙이지 않아도 되는 로봇입니다. 아까 앞에서 엔비디아 그 전무님께서 그, 어, 키바 보여주셨었는데요. 아마존 리, 아마존 로봇 밑에 큐알코드 쫙 붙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것은 에이지브이입니다. 그거 하나 떨어지고 나면요, 그거 붙일 때까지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저희는 그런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냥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에이지브이는 평탄화 작업도 굉장히 많이 돼야 됩니다. 하지만 저희 에이엠알은 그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있는 데다가 집어넣으시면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음, 지금 운영하고 계신 어, 물류센터 그대로 넣을 수 있어서 작업을 중단할 필요도 없고요. 그냥 넣었다가 만약에 물류센터를 이전하게 되면 그대로 로봇 떠가지고 옮기면 됩니다. 지금 메가센터에 구축되어 있는 것들 다른 데로 옮기면 쓸 수가 없거든요. 하지만 저희 로봇을 쓸 수가 있습니다. 저희 나름대로 또 계산해 본 바에 의하면 로봇을 집어넣었을 때 운영 비용이 최대 육십사 점 사 퍼센트가 감축이 됩니다. 저희가 또 렌탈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호응을 하-, 해주고 계시고요. 어, 아까 보신 것처럼 뭐 그림도 띄워지고 있고 굉장히 직관적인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어, 또 물류센터에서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잘못된 제품을 집어오는 겁니다. 그걸 갖다 놓는데 또 노동력이 엄청 많이 들거든요. 그런, 어, 오피킹을 굉장히 많이 낮춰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류센터에서 어려운 점 중에 하나가 아, 누가 놀고 있는지를 모른다는 거더라고요. 실제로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지도 잘 모르고 계신데 저희는 작업 상태와 로봇 운영 상태 모두 다 한눈에 볼 수 있게 이런 작업자 관리 페이지를 제공을 해드립니다.
간편하게 온라인으로 주문을 받아보는 택배.
실제로 판매도 되었어요.
물류창고에서는 고객별 주문에 맞는 배송을 위해 근무자들이 물건을 찾아 포장하는데요. 피킹 작업에 동반되는 피로도와 실수를 줄이기 위한 로봇이 있습니다. 실제로 작업자와 관리자들의 만족도도 높다고 하는데요.
이십 초. 아, 이십 초를 하고 싶은데 지금 잘 안 보이네요.
주문서를 들고 담은 상품의 내역을 찾아 펜으로 표시합니다.
네. 아까 사진에서 뵀던 그 분이신데요. 실제로 이렇게 작업을 하고 계세요.
반면 옆 라인에서는 다른 작업자가 로봇과 함께 이동합니다.
근데 이제 로봇을 집어넣었죠.
화면 속 주문 정보에 맞게 상품을 담고 터치하자 로봇이 알아서 다음 작업 구역으로 이동합니다.
저희가 작년에 너무 다행이었던 것은 어, 여긴 한익스프레스라는 물류센터고요.
고객이 주문한 상품을 찾아 배송을 준비하는 피킹 작업.
중견기업입니다. 여기에 최초로 음, 레퍼런스를 만들고 나니까 되는 걸 보고 나니 아시는 거예요.
이 작업을 보조하는 피킹 로봇의 도입은 근무 환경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아, 에이엠알을 이렇게 쓸 수가 있구나.
한 사람이 해야 하는 여러 작업을 로봇이 일부 대신하면서 작업자들의 업무 강도는 낮아지고 정확도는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정말 관심을 더 많이 받았습니다.
자기가 동선도 추천해주고, 그리고 저는 자유롭고 상품만 피킹함 알아서 적재함까지 이동할 수 있는 그런 효과, 그리고 아무래도 스캔 검수라든가 로케이션을 추천을 하기 때문에 정확도는 당연히 향상이 되고, 그런 점이 작업자들이 훨씬 편하다.
아, 지금 여기도 한익스프레스 현장이고요. 그 시나리오가 여러 개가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렇게 지금 여덟 명의 주문을 한꺼번에 받아서 포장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만들었습니다. 네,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이게 다르다는 거 정도 말씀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좀 재밌었던 거 말씀드리면 방금 상무님 인터뷰하셨었는데 어, 어, 전시회에서 처음 뵀던 분이었어요. 오늘도 그런 분이 여기에 계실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하고 만나보시면 어, 억지로 다 권하지 않고요. 들어갈 만한 곳이 분명히 있고 안 되는 곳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laughs> 네, 물류센터 요런 어, 들어갈 수 있을지 요런 거 협, 한번 문의해 보실 분들 저, 저에게 어, 한번 말 걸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의류센터에도 들어갔는데요. 허름해 보이죠? 그런데 보통 이렇게 생겼습니다. 정말 정신이 없어요. 물류센터들 이렇게 운영되는데 여기는 더 정신이 없었던 게 비닐로 다 덮여 있고요. 길이 너무너무 너무너무 찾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사람들이 왔다가 일 며칠 하고 도망가는 거예요. 근데 바지를 잘못 갖고 왔는데 어디다 갖다 놓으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제대로 갖다 놔야 되는데 그것도 어려우니까 딴 데다 놓고 도망가요. 재고가 분실되는 거죠. 그 대표님께서 고민이 너무 많으셨던 거예요. 중소기업 대표님이신데 이 로봇을 보시고 해보자 해서 넣으셨고 제일 처음에 두 대만 넣으셨어요. 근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추가 계약을 또 많이 하셨습니다. 위에가 그 층이 메자닌이라는 건데요. 올라가 보면 우당탕탕 소리 나는 그런 구멍 뽕뽕 뚫려 있는 그런 바닥이거든요. 거기에서도 저희 로봇이 됩니다. 사실 로봇을 아시는 분은 그걸 말씀을 드리면 다 와우 하시는데 잘 모르시죠? <laughs> 네. 네, 굉장히 복잡한 시나리오도 저희가 다 같이 만들었고요. 지금 보시듯이 아무것도 없어요. 뭐 위에 붙여놓은 것도 없고요. 옆에 붙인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로봇이 다 찾아갑니다. 지금까지가 오더 피킹 로봇이었고요. 그 외에 여러 가지 라인업들이 있습니다. 저희 나르고 시리즈가 유명하고요. 나르고라는 건 저희 시리즈 중에 자율주행을 하면서 물건을 나른다 해서 나르고예요. 이, 어, 이름이 좀 쉬운 것 같아요. 사람 다른 분들이 오셔서 나르 얘가 나르고냐 막 이렇게 먼저 물어보실 정도로 저희가 해외 진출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영어 이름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나르고 하면 괜찮죠? <laughs> 지금 나르고 오백 하면 오백 킬로미터까지, 나르고 육십 하면 육십이라고 하면 육십 킬로미터까지 나를 수 있는 이런 로봇들이고요. 그 외에도 팩토리 라인으로 삼백 킬로미터까지 만들어서 다양하게 customize 할 수 있는 이런 로봇들도 만들었습니다. 어려운 로봇들도 만드는데요. 이거는 정말 심플한 로봇이에요. 나르고 오백이라는 거고요. 어, 작업자들이 정말 단순 반복적인 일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계속 쌓고 이걸 운반을 해야 되는데요. 보통 지게차들이 움직이는데 지게차가 정말 위험해요. 지게차 사고 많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그래서 로봇으로 바꾸려는 생각들이 많이 있으세요. 지금 작업자 한 분께서 터치만 했고 그냥 가는 거예요. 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어, 눌러주면 가고 가서 내리고 다시 돌아오고 충전 필요하면 또 자기 가서 충전을 하고 이런 일을 계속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심플한 이런 로봇도 관심을 많이 받고 있고요. 그리고 나르고 육십이에요. 아까 나르고 오백보다 조금 좀 작아 보이죠. 얘네들은 정말 가볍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음성인식 다르면 말도 같이 합니다. 그래서 혁신 제품 지정된 다음에 어, 다섯 개 공공기관에 작년에 넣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가서 직접 보실 수 있는 것은 대전에 있는 국립중앙과학관, 거기에 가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가운데 이렇게 산타 이렇게 모양으로 하고 있는데요. 말도 해주고 안내도 해줍니다. 저희 대표님이 어디 갈 때마다 하시는 말씀이 저희 로봇은 공돌이인 제가 만들어서 모양이 이따위입니다. 못생겼습니다. 이러는데요. 계속 보면 정이 듭니다. 굉장히 탄탄하고 좋은 로봇이고요. 껍데기 조금만 바꾸면 좀 이뻐져요. 자유롭게요.
이거 제가 진행했던 프로젝트였는데요. 광명역에 안내하는 로봇입니다. 올해도 한 삼 개월 정도 실증을 할 것 같아요. 그 큐알코드, 아, 큐알코드 인식하는 그, 어, 코레일 앱이 있는데요. 그거랑 같이 연동을 해서 만들었고, 이것도 로봇을 잘 하시는 분들 보시면 여기서 통신이 된다고? 그런데 여기 모르시죠? <laughs> 네. 정말 어려운 환경이었고, 어, 코레일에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굉장히 많은 로봇들을 검토를 하셨어요. 그런데 트위니밖에 할 수가 없다라고 결정을 내리셨어요. 다 여기저기 물어보셨지만 다 못한다고 했었고 저, 저희는 가능하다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 넣었습니다. 좀 귀엽지 않나요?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또 관심받는 분야 중에 하나가 택배입니다. 먼저 컨셉을 보여드릴게요. 요런 거를 어, 회사에다 만들어 놓거나 아니면 아파트 지하에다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편리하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크기를 재서 착착착착 쌓는 거죠. 쌓아놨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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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동 뭐 오백일 호에서 지금 배달 아, 배송 시작하는데요. 오백일 호로 간다. 그럼 보, 보내, 보내주는 거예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서 내려놓습니다. 어, 우체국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택배사들이 저희한테 연락을 해오실 때 요거 만들자고 계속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실제로 프로젝트를 진행을 여러 번을 했어요. 그런데 사실은 정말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 문 앞에 있는 유모차 어떻게 할 거며 아니, 등등의 문제가 있지만 일단 컨셉에만 어, 한하지 않고 저희 만들었어요. 실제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물품 입고 시키고요. 크기 재서 배치하고요. 로봇이 이제 들어갑니다. 저희 개발자들 <laughs> 고생했던 모습. 근데 사실 이거는 한 이 년 전의 모습이고요. 요거보다 조금 더 좋아졌어요. 그런데 관심들 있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동영상은 예쁜 게 없어서 장, 재작년 거를 갖고 왔습니다. 컨셉으로 보면 굉장히 쉽지만 이게 물리적으로 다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쉽진 않고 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던 프로젝트라고 알고 있어요. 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하는 것도 저희 기술 다 있고 실제로 유튜브에 동영상으로 많이 올라가 있는데 오늘은 좀 짧게, <laughs> 벌써 시간이 지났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무리를 좀 짓겠습니다. 제가 아까 전시회 잠깐 말씀드렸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만 해도 굉장히 큰 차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로봇 어, 이제는 정말 우리 근처에 와 있고요. 물류센터에서 저희 에이엠알들 많이 사용할 거라고 믿습니다. 저희가 지금 아직 공표하진 못했는데 지금 육십 대 계약을 완료를 했어요. 그래서 얼마 후면 올해 내에는 드론으로 저희 로봇 육십 대 다니는 것들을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